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한 주 시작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현재 리플의 가격은 약 503원입니다. 오늘 밤부터 미국장이 다시 열리기 시작하고 이는 리플을 포함해서 암호화폐에도 영향을 줄 텐데요. 이번 주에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은 미국 소비자 지표 CPI 발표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미국 상원에 통과된 인플레이션 감축법도 하원에서 통과될 예정이기 때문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월 CPI pre-review부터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은행 베어드의 마이클 안토넬리는 우리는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 데이터가 슈퍼볼 수준으로 중요한 시점에 이르렀다고 밝힐 정도로 이번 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중요한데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8월 CPI 결과는 7월 CPI보다 낮게 나올 것이라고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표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지난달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는 동기 대비 9.1%였으나 이번 달은 8.7%로 내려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전달 대비해서도 1.3%에서 0.2%로 하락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6월의 원유 가격과 밀을 포함한 식량 가격은 고점 대비 큰 폭으로 하락했기 때문인데요. 이를 근거로 7월 CPI가 인플레이션 최고점이며 8월 CPI 결과는 하락할 것이다가 지배적입니다. 이렇게 되면 인플레이션도 어느 정도 정점을 찍고 내려오고 있고 또 고용지표를 볼 때 경기 침체 우려도 없기 때문에 9월 금리 인상이 0.75% 자이언트 스텝이냐 혹은 0.5% 금리 인상이냐를 두고 아마 연준은 두 달 동안 매우 마이크로하게 기타 경제 지표를 들여다보기 시작할 텐데요. 결국 공은 연준으로 넘어가긴 하겠으나 사실 8월에는 FOMC가 없고 9월 FOMC 및 금리 인상 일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7월 CPI가 정점을 찍고 내려오고 있다는 모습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이 중요할 텐데요. 그래야 단기적으로 증시 및 암호화폐의 훈풍이 불 것이고 그래야 또 9월 금리가 0.75%든 0.5%든 이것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옵션이 생기기 때문일 텐데요. 8월 10일 같이 모니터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행정부가 추진해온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 상원을 통과하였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라는 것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미국인들이 겪고 있는 고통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4,300억 달러, 약 558조 원 규모의 정부 지출안을 마련하는 내용인데요. 4,300억 달러는 대기업에 대한 법인세 최소 15%, 초부유층 과세 허점 보완, 그리고 주식 환매에 대한 1% 세금 부과 등으로 마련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마련한 재원을 가지고 기후변화 대응, 약값 인하, 에너지 안보 등에 재투자한다고 합니다.
미국 경제학자 수백 명과 공화당은 이 새로운 법안이 인플레이션을 낮출 것이라고 믿지 않으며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부추기고 기업의 고용에 부담을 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일단 시장에 돈이 풀리게 되면 증시나 가상화폐 시장에는 호재가 될 것으로 생각되기는 하지만 개인적으로 우려가 되는 부분은 미국 정부가 지출을 위한 재정을 마련하기 위한 돈을 법인세 이외에 명확하게 어디로부터 확보할 것인지 좀 더 모니터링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재원을 확보하다 보면 늘 모자랄 때가 있기 마련이고 또 모자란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현재 SEC의 행태처럼 기준 없는 규제를 적용함으로써 부정적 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12일경에 하원 의원에서 통과가 예상된다고 하니 지켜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변호사 존 디튼이 오늘 트윗에서 리플과의 소송을 두고 SEC 측 변호사의 비논리적인 주장에 대해서 공개하고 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도 보시면 얼마나 SEC가 억지 아닌 억지를 부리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SEC는 XRP가 리플의 노력과 약속을 담은 토큰이라고 주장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XRP 토큰 그 자체인 그것은 2차 시장을 포함한 리플과의 투자 계약을 대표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XRP가 그래서 리플의 증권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 같은데요. 또 SEC는 다른 사람들의 노력이 반드시 발기인이나 설립자와 연결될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요. SEC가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에 대해서 존 디튼은 암호화폐 보유자가 토큰의 설립자나 발기인으로부터 독립해서 자신의 암호화폐를 지분 또는 담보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증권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실에 대응하기 위해서 SEC가 억지 주장을 펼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SEC 억지 주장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SEC는 자산을 소비용으로만 사용하려 해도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가격 상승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즉 이 얘기는 XRP를 통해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XRP는 증권으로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합리적인 사람에 대한 정의는 무엇이며 또 그 사람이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논리는 무슨 독심술사의 궤변으로 들리기도 하는데요. SEC가 부담하고 있는 소송 비용이 이 무의미한 말장난에 쓰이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바이든은 현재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위해서 재원 확보를 위해 노력하는데 이런데 먼저 비용을 아껴야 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홍콩의 암호화폐 거래소 크립토닷컴이 국내 코인마켓 오케이비트 지분을 100% 인수했다고 밝혔는데요. 해외 암호화폐 사업자가 국내 거래소를 사들인 첫 사례인데요. 얼마 전에 FTX가 업비트를 인수하려 한다는 보도가 난 것처럼 최근 암호화폐 시세가 급락하면서 암호화폐 사업자들의 기업 가치도 같이 떨어졌는데요. 이를 기회로 대형 거래소들이 보다 싼 값에 해외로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외 거래소의 진입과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이 커지면서 국내에서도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을 위한 정부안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기본적인 모델은 유럽연합 미카와 그리고 일본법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다고 하는데요. 아직 구체적으로 디지털 자산에 대한 법안을 시행에까지 한 나라가 없는 상태에서 얼마만큼 우리나라 실정에 걸맞을지 조금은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우선 국회가 요청한 정부안일 뿐이라고 하니까 어떤 그림일지 같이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정부가 내년부터 50억이 넘는 규모의 가상자산을 불법으로 상속 증여받은 경우 15년이 지나도 과세할 수 있는 세법이 내년 1월 1일부터 적용되도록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국내에서도 가상자산 시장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관련 법규가 성숙하게 잘 정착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이번 주를 시작하면서 리플 및 암호화폐 소식에 대해서 전달드렸습니다. 남은 한 주도 힘내시기를 바라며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되오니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